검은송충입니다. 저 내일 군대 갑니다.
이거 순식간이에요, 여러분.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순식간, 순식간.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십자가.
고속도로 나왔어. <laughs> 자, <laughs> 십자가.
십자가라니!
송충이. 자, 입대 잘 다녀와라, 송충아. 자, 박수. 앞으로 뒤로 갔어. 계속. 마지막에는 백봉으로. 마지막에 백봉.
어우! 빠바바밤. 자, 검은 송충이군.
네.
검은 송충이가 전역했습니다. 박수! <laughs> 전역일이 정확히 언제죠?
2020년 12월 6일입니다.
아, 12월 6일.
예.
어제네요, 어제.
네.
근데 그동안 왜 나와 있었어요? 탈옥인 거예요?
아니요, 그냥 취미 삼아 운동 좀 하고.
그렇게 취미 삼아 나와 있어도 돼요?
진짜 위험한데.
<laughs> 아, 나와 있는 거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나와 있는 건 괜찮네요.
정식 휴가였잖아.
네. 그 휴가 도중에도 그냥 저 떳떳하게 그냥 운동만 우직하게 했습니다.
전역은 12월 6일이었고 그 이전에 나온 건 휴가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뭘 할 예정이신가요?
이제 운동과 사범을 겸할 생각입니다.
아, 사범도 하면서 운동도 하고 운동도 하면서 사범도 하고.
예.
근데 왜 저희 체육관에 있나요? 불꽃달님 배신한 건가요?
네.
아, 불꽃달님 배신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검은 송충이 불꽃달 배신썰.
<laughs> 네, 배신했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불꽃달님 배신한 게 아니라 불꽃달님께서 저도 능력이 필요한 상태고, 이제 송충이 같은 경우도 체육관을 꿈꾸고 있다 보니까 체육관을 새로 인수하고 새로 시작하는 그 과정을 같이 경험해보고 도우라고 불꽃달님께서 파견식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배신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죠?
네.
불꽃달님과 저, 그리고 우리 송충군 모두 친한 사이예요. 그쵸, 송충군?
네, 네.
절대 배신한 거 아닙니다. <laughs> 검은 송충이가 기린왕 체육관을 오픈하고 우리 원숭 사범님과 함께 저를 도와 같이 근무하기로 했는데 문을 닫네요. 전역하자마자 2.5단계.
My God.
이제 전역하고 이제 기린왕과 함께 이제 새로운 체육관에서 근무를 하고자 왔는데 내일부터 휴관.
와.
네, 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기린왕 체육관에서 이제 기린왕 관장님, 송충이 사범님, 우리 한태희 부사범님 셋이 근무를 할 예정이었는데 내일부터 문을 닫게 됐습니다. 일단은. <laughs> 자, 일단 송충군 전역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함께 잘 쉬자고요.
<laughs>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
군대 있으면서도 몇몇 분들이 이제 팬으로 팬이다, 잘 보고 있다, 꼭 다시 보길 바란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굉장히 감사드리고 그분들 덕분에 진짜 용기 얻어서 다시 체육관 나올 수 있었습니다.
<laughs>
자, 진짜 되게 감사했습니다.
자, 박수. <laughs> 자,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